안녕하세요. 여러분은 매일 도심 속 다양한 건물들을 이용하고 계실 텐데요. 출퇴근길에 스쳐 지나가는 오피스 빌딩부터 주말에 찾는 공공도서관, 가족과 함께 방문하는 공공시설까지 이 모든 건물들은 전기와 같은 에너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최근 전기요금과 난방비 상승으로 가정에서도 에너지 절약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넓은 부지에 태양광 패널을 여유롭게 설치할 수 있는 교외와 달리 협소한 도심에서는 건물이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하기 쉽지 않습니다. 특히 용적률이 높은 대지에서 높게 지어진 고층 건물일수록 옥상 면적이 제한되어 태양광 설치가 어렵죠. 이러한 현실 속에서 도심 한가운데서도 제로에너지 건축물 본인증 5등급을 달성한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경기주택도시공사 융복합센터인데요. 이 사례는 도심 고층 건물에서도 적절한 전략과 기술을 통해 에너지 자립을 실현하고 그 결과 실내 환경 개선과 장기적 비용 절감까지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일반적으로 제로에너지 건축물들은 많은 태양광 설치 면적이 필요해 높은 용적률과 좁은 옥상 공간이라는 제약 속에서는 쉽지가 않은데요. 이를 어떻게 극복하고 인증을 취득했는지 알아봅시다. 1장 문제 제기. 일반적으로 대지가 넓고 낮은 건축물이라면 옥상에 충분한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여 제로에너지 건축물로 만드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심에서는 비싼 땅값과 높은 건물로 인해 이 공간을 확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용적률 500% 이상의 고층 고밀도 건물은 옥상에만 의존해서는 충분한 태양광 설치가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일부 공공건축물은 제로에너지 건축물 4등급 의무 확보 기준이 적용되며 이에 따라 에너지 자립률 기준도 기존 20%에서 40%로 상향됩니다. 등급이 높아짐에 따라 건물이 필요로 하는 에너지 중 얼마나 자체 생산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에너지 자립률이 높아지면 태양광, 지열 등 신재생 에너지를 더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고층 도심지 건물은 어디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야 할까요? 옥상만으론 부족한 상황에서 입면 태양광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BIPV는 건물 외벽의 태양광 패널과 일체화해 외장재처럼 사용하는 기술로 부족한 옥상 면적 문제를 해결하는 대안입니다. 2장 BIPV 적용 전략. 이 프로젝트에서 가장 큰 도전은 전력 수요는 많은데 설치할 태양광 공간이 부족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먼저 옥상 태양광을 기존보다 약 2배 확대했지만 여전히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건물의 남향, 동향, 남서향 벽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왜 이 방향들일까요? 이들은 일사량이 풍부해 발전 효율이 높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단순히 수직적으로 패널을 설치하지 않고 패널 각도를 조정해 더 오랜 시간 동안 햇빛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정서향면은 발전 효율이 낮아 과감히 제외하고 남서향 등 효율이 높은 면으로 돌려 최적의 발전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즉 원안의 단순한 직사각형 형태의 입면을 변경해 더 많은 BIPV를 설치할 수 있는 형태로 재설계한 것입니다. 3장 고효율 모듈과 열관리. 하부층이나 음향이 심한 곳에는 CIGS 같은 박막형 태양광 모듈을 고려하였습니다. 이 모듈은 약한 빛에서도 효율이 비교적 유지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록 시공 단계에서 일반 패널로 바뀌었지만 설계 당시에는 상황별로 다양한 모듈을 적용을 검토했다는 점이 의미 있습니다. 또한 태양광 패널은 강한 일사량으로 온도가 상승할수록 효율이 떨어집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패널 뒤에는 충분한 통풍 공간을 확보하고 상부에는 팬을 설치해 뜨거운 공기가 신속히 배출되는 열관리 솔루션을 도입했습니다. 이로써 여름에도 패널 온도를 낮춰 발전 효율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습니다. 4장 창호, 차양, 환기 개선. 단열, 창문 크기, 위치, 차양, 환기 등 건물 자체의 성능을 최적화하는 패시브 디자인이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이 사례에서는 창호 면적을 적절히 조절하고 돌출된 차양은 실내로 자연스럽게 공기를 이끌어들여 환기량을 늘려줍니다. 또한 기존 프로젝트 창호 대신 casement 창호를 적용해 자연 환기량을 극대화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냉방 부하가 큰 업무시설에서도 공기의 흐름을 개선해 냉방에 필요한 전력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5장 평면 재구성과 실내 쾌적성. 실내 평면 계획도 중요합니다. 햇빛이 풍부한 외곽부에는 사무실을 배치하고 쾌적한 근무 환경을 만들고 자연광이 덜 들어오는 중앙부에는 회의실, 탕비실, 복사실 같은 보조 공간을 배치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실내 밝기가 고르게 유지되어 업무 효율이 오르고 인공조명에 대한 의존도를 낮출 수 있어 에너지 절약에도 기여합니다. 6장 미래 기준 대응. 당시 공공건축물은 제로에너지 5등급이면 충족되었지만 이 프로젝트는 한 발 앞서 미래 기준을 예상하고 대비했습니다. 에너지 자립율 40% 이상 요구하는 시대가 오더라도 이미 검증된 전략을 통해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강화될 규제에 선제적으로 대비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종합정리. 경기주택도시공사 융복합센터 사례는 도심 고층 건물이라는 상황에서 제로에너지 건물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옥상 태양광에만 의존하지 않고 건물 외벽, 창호 개선, 차양 확보, 평면 재조정, 열관리 시스템 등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을 통해 에너지 효율, 미관, 편의성을 모두 잡은 것입니다. 앞으로 제로에너지 건축물이 더욱 강화되더라도 이런 선례들을 바탕으로 도시는 점점 더 쾌적하고 지속가능한 환경을 갖추어 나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친환경 건축과 에너지 절약 기술 사례를 꾸준히 소개하겠습니다. 다른 친환경 건축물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을 클릭해주세요.